김태진 목사님 오셨습니까? 송영선 목사님 오셨습니까? 한계숙 목사님 오셨습니까? 이분들이 지금 오는 중인데 아, 시간이 없기 때문에 우리 김동관 목사님이 국가와 지도자를 위해 사회 안정과 경제부흥을 위해서 민족 복음화와 세계 선교를 위하여 한국교회와 기도원을 위해서 하시고 마지막으로 코로나십구 퇴치를 위해서 아, 기도를 해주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오늘 코로나로 인해서 온 세계와 한국교회가 얼마나 어려움을 당하며 참으로 하나님께 오늘 우리는 엎드려 회개해야 할 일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코로나 앞에서 교회도 하나님의 교회의 지도자도 이렇게 무능에 빠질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코로나 앞에서는 끔찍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자리가 참으로 우리 한국교회와 한국의 모든 지도자들과 한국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참회하고 회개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새로운 영역을 받고 힘을 받을 수 있는 이 나라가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엘리의 제단이 무너지고 드디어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하나님의 사무엘을 통해서 새 역사가 시작된 것처럼 우리 한국 교회도 한국의 귀한 주의 종도 특별히 기도원의 모든 활동도 오늘 사무엘을 통해서 일으켜 주신 것처럼 한국 교회를 다시 부흥시켜 주시고 일으켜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은혜 받은 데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헌금 어, 찬양을 하는데 우리 통일 찬송가 칠십일 장 일 절하고 삼 절만 부르겠습니다.
성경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김태순 원장님 오셨나요?